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직장인이고 인생 대부분을 멸치로 살아오다가 최근 멸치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제 얘기 한번 들어볼래요? 이십 대에 운동을 게을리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스무 살 이후로는 런닝, 복싱, 평행봉, 턱걸이 등을 꾸준히 했고 헬스장에서 아령도 열심히 들었습니다. 복근도 제법 잡히고 그런대로 봐줄만 하더군요. 고민이 있다면 아무리 운동해도 근육이 크질 않았다는 거죠. 폭식에 고칼로리 음식을 한밤중에 때려 넣어도 도통 살이 안 찌더라고요. 항상 말랐고 살이 안 쪄서 어, 왜소해 보였어요. 어, 저의 몸을 바꿔준 건 스쿼트였어요. 강도 있는 하체 운동을 하니 칼로리 소모가 엄청났고 음식을 더 많이, 더 자주, 뭐야 이거. 아, 멸치 탈출하려다가 돼지가 됐습니다. 하체 운동 시작하고 나니 식욕이 돌더라고요. 음식이 음식을 부르고 밤마다 맥주도 막 몇 캔씩 퍼붓고 매일 운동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하다가 그렇게 이 년이 지났습니다. 와, 이게 체질 변화가 되네. 살이 쪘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쪘어요. 벌크업 이런 게 아니고 지방입니다. 주 삼 회 이상씩 운동해도 매일 많이 먹고 폭음하니까 살이 찌더라고요. 저 어떡하죠? 와씨, 저 넘실대는 지방 보이십니까? 너무 억울하네. 벌크업이 아니고 뭔 뱃살이 쪘어. 맨날 웨이트 했는데. 앞으로 십이 주간 다이어트를 할 계획이에요. 저는 팔월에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과연 가능할까요?